갑시다. 10시까지 들어가야 돼. 10시까지 뭐야? 아휴.
이런 걸 넣어야 돼, 한숨.
찍었어요?
그 뭐 법안 처리.
뭐
그때 옛날 그 비정규직, 정규직.
그게 이게 96년 연말에 날치기로 통과를 시켰어, 여당이.
90, 그러니까 96년, 그러니까
비정규직에 대한 법률안을 노동법 날치기 그게 연말에 통과시켰다고.
노동법 날치기.
그래서 지금에 이제 그게 시작이 된 거지.
이게 김영삼 정부의 이 법안을 만들게 된 계기부터 시작을 해서 날치기 통과하게 된 그런 것들도 실질적인 이런 검토가 제대로 안 돼서 움직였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것으로 이득을 보는 존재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지 않았나.
음, 음,
재벌들 그때 전경련 이쪽에서 엄청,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가 되고 나서 그때 대승을 했잖아요.
예. 예.
그 국회가. 그때 밀어붙여서 됐다고 알고 있는데.
음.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일단 이 법안이 만들어진 계기부터 그러니까 순수하지 못한 상황이 됐고, 그게 계속적으로 잘못되어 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약간 개선한 사람이 노무현 정부 들어와서 이걸 약간 개선했는데, 그 개선책이 아까 말했듯이 2년 동안 일하면 정규직으로 뽑아라 라고 돼 있고, 만약에 차등하게 대우를 하면 그것을 신고하면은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했는데
전환. 난 조직을 하는 줄 알았어.
네.
법적으로 보장을 했는데
그치.
이게 실행되지.
근데 2년 전에 잘라버리는 거지.
음.
그리고 <laughs> 거기다가 만약에 법적으로 대응을 하겠다고 하면 그 사람 그냥 빠빠이 해버리니까 누구 하나 이것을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못했던 그런 식이고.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
근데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그럼 2년이 아니고 3년이나 4년을 하면 어떠냐라는 얘기도 나와 있기는 해요, 실제로 현재.
왜 40년 하지 그럼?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게 3년을 하냐 4년을 하냐 2년을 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기업이 어떤 직원을 고용해서 2년, 3년, 5년, 10년 기업이 존재하는 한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그 정규직으로 뽑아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진짜 회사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는데 특별한 사람이 필요해. 아니면 인원이 데이터를 입력할 여러 사람이 필요해. 그 기간 한 동안만 딱 쓸 계약 직원을 뽑았다가 데이터 입력 끝나면 다시 빨리빨리 하는 그런 식의 일이었다고 하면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음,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청소 사업을 하는데 청소를 매일 하는 것은 한 2시간이면 끝나.
음,
그래서 그 사람들만 좀 쓰다가 갑자기 기업에서 대청소를 요청을 했어. 그럼 여러 사람이 필요하죠. 그 사람은 정규직으로 뽑을 수가 없으니까 임시적으로 뽑았다가 대청소 끝나면 다시 다음에 봅시다 하고 헤어지고.
음, 음,
근데 대청소가 아니라 이제 밖에 유리창도 청소해달라 그러면 유리창을 청소하는 전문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유리창 청소해주고, 이건 1년에 한두 번. 그렇게 flexible하게 움직이는 것이 맞는 제도인데 이것을 기업에서 악이용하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기업주들의 양심적인 문제 아닌가.
아니, 거기서 양심을 갖다 대면 조금 얘기는 복잡해지고, 그거는.
그치.
그러니까 기업주들이 그것을 이렇게 좀 구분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저임금으로 싸게 버리겠다.
싸게 쓰고 빨리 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근데 그것만큼 그 기업가 경영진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거꾸로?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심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계약직은 대체적으로 뭐냐면요. 회사에서 계약직을 쓸 때 대체적으로 평가하기 힘든 일.
아,
인사고과나 이런 거 평가 힘든 일.
예, 평가하기 힘든 일.
아, 네.
그리고 생산성 향상이 어려운 일.
음,
생산성, 아무리 잘해도 생산성 향상이 안 돼. 영업으로 이어지지 않아.
음.
이런 일들을 계약직을 쓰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경리야. 근데 경리가 막 전표 처리하고 하는데 이게 평가를 어떻게 해?
그렇죠. 그냥 처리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예, 없으니까.
또 생활의 달인처럼 엄청 빨리 하면 또 그러니까
아, 격리를 너무 무시하는 발언인 것 같고,
아니, 경리가 아니라, 아니, 아니, 근데,
그거는 생활의 달인 이런 거 있어. 그거 엄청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가령 이런 거죠.
엄청
아니, 요번에 문제가 생겼던 그 공항공사도 마찬가지로
음.
보안 검색 요원들이
보안검색 요원을 어떻게 평가할 거야?
잘 잡아내.
그냥 정말 잘한다. <laughs>
잘 잡아내는 게.
개코, 개코.
<laughs> 근데 문제가 없는 것이 100점이에요.
음.
그죠?
그렇죠.
120점이 될 수가 없어.
음.
근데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생겼어. 그럼 마이너스 20점이 되죠. 80점이 되죠.
네.
그걸 정직원들한테 너 100점짜리 일을 해 그러면 100점짜리 일을 하는 사람은 성과가 없는 거예요. 계속 100이야. 쭉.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마이너스만 있는 거죠, 국가에. 그런 것을 하기 싫어하잖아요, 정직원들이. 그런 걸 지금 계약직으로 빼는 거죠.
음. 음.
참 그 공항을 20년 동안 이렇게 다녀본 내 경험으로 보면 보안 검색대에 있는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내가 한 20년 전에 보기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언제나 그 연령대였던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맞아요.
나이대가. 맞아.
그치.
응.
음.
그러니까 가령 쉽게 얘기하면 또 스튜디어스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음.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인데 뭐라고 그랬어?
스튜디어스.
아, 예. 스튜디오잖아.
코미디야, 코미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딱 20대 중반서부터 한 30 중반대까지 특히 이제 그쪽은 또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왜냐면 그런 분들도 결국은 다른 일도 하고 싶은데 결국 연이 닿아서 그런 데라도 취직을 해서 자기 맡은 일을 이제 하는 거란 말이지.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왜 그러냐라고 보면 처음에 직장에 들어가서 현장에서 10년 정도 있어야 돼. 그리고 현장에서 관리직으로 올라가 버리면 보이는 사람이 없는 거지. 그 보던 다 관리직이 없어.
아, 근데 다 관리직이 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아까 말했던 평가를 계속적으로 10년 동안 평가를 해야 되는데 평가가 마이너스가 있는 사람들은 딴 데로 가는 거지. 그리고 관리직으로 되는 사람들은 플러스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사고 안 치는 조용한 곳에 가서 사고 안 치고 가만히 있는 것을 가장 좋아하는 그게 공무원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는 거죠.
그럼 나도 거기서 한마디. 또 그러면 이제 검색대를 통과를 하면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한단 말이야.
음,
법무부 직원들 앉아 있잖아. 거기 누가 일 잘하고 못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걔네들이 평가를 할 수 있나? 법무부에서?
아, 그러니까 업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잘하고 잘못하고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우리 회사나 기업들이나 이런 데서 계약직이나 임시직을 쓰는 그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평가하기 힘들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아무리 잘해도 매출로 이어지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다 계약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공장에 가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능수능란하게 품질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쉽게 계약직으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경비는 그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 매출로 뭐 이어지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계약직 돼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좀 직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 사람들이 일을 잘못하게 됐을 때 어떻게 됐을까를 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경비 보는 사람이 아, 나 계약직이니까 뭐 대충 해도 돼. 누구 들어가도 뭐 그냥 뭐 들어가면 다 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하고 그래버리면 회사에 큰 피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일일 수도 있고 요번에 보안검색 요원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이 뭐 진짜 자기는 계약직이니까
마약
음,
그냥 아무 관심 없고 없이 그냥 지나가든 지나가든 그 자리 지키면 되는 거잖아.
음.
그렇게 되는 일이라면 진짜 그 사람을 계약직으로 써야 되는 거야.
기업에서 고민하겠죠. 점점 그런 이슈가 생기면.
<laughs> 예. 근데 생긴지 안 생기는지에 대해서 형도 모르잖아.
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건, 사고가 터지면 고민을 좀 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하는 게 뭐냐? 장비가 늘어나요.
음.
삼성이나 LG나 이런 대기업 가면 앞에 그 보안 검색대가
검색대 뭐,
검색대가 어마어마해요.
엄청나요. 그리고 예약도 해야 되고
스마트폰 못 들어가게 하고 못 갖고 들어가게 하고.
그 카드도 있어야 되고
카메라 여기 다 막고 그렇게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거지 사람들을
어, 어,
더 고용하지 않고.
않고 육성하지 않고 시스템을 개발하니까 진짜로 이제 그때는 거기에 시스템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만 있으면 되는 그런 형태로 바뀌는데 진짜 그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일을 하면 회사에 굉장한 누가 되는 일인데 그런 사람들 정직원으로 진짜 책임감 있게끔 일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오히려 나은 거 아니냐.
음, 음,
진짜 flexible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떤 우리 회사가 이걸 개발하려고 그래. 개발만 하고 끝나. 그러면 그 사람 개발하는 사람들은 진짜 프로젝트 팀으로 계약을 해서 쭉 운행을 하다가 개발이 끝나면 야 유지보수하는 사람 한두 사람만 남고 나머지는 안녕.
그치.
이렇게 되는 것이 그게 계약직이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사실 계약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수습 직원 비슷하게 검증하는 서로 검증하고 만나 확인하는 <laughs> 그런 정도로 이렇게 해서 좀 긍정적으로 하면 좋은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걸 악용하니까 거기에서 또 이제 피해자 나타나고.
예. 그것도 있죠.
근데 최근에 젊은 친구들이 이제 뭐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이런 데에서 그 얘기들을 들어보면 그 특히 이제 그 어떤 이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알바 쓰기가 너무 힘들고 무섭다는 얘기들 많이 하거든.
예. 예.
특히 이제 요새 젊은 친구들은 뭐 월급 며칠 밀려도 노동청에 뭐 신고한다든 이런 얘기 뭐 많이 나오고 하니까. 근데 이게 저는 되게 좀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옛날에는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 남에게 그 어떤 요구하는 거, 이게 좀 약간 그러면 안 돼, 그런 거 나쁜 거야, 예의가 없는 거야라고 가르치는 면이 있었는데 요새는 어, 어.
특히나 나이 많은 사람한테 그러면 안 돼.
<laughs> 근데 요새들은 절대 자기 손에 안 보려고 하고 내 선 넘어오지 마.
<laughs> 예.
나도 안 넘어갈 테니까 넘어오지 마. 이렇게 철저히 하거든. 근데 이런 세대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사회에 주류로 이제 들어와서 뭐 관리직으로도 올라가고 그런 경영하는 위치까지도 올라가게 되면 한국 사회의 모습도 진짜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왜 정치인들은 안 바뀌어요?
그런 세대가 아니니까. <laughs> 물갈이 해야지. 그거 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
아유, 그 누구지? 그 누구냐? 그 노무현 재단 이사장.
유시민?
유시민.
엄청 나이 많으시죠, 거긴.
아니, 그 젊었을 때 뭐라고 했는데.
나이가 많으면 바뀌나 봐. 본인이 얘기했잖아.
<laughs>
60이 넘으면 어떻게 되는 것 같다고.
근데 왜 그러시지?
현대건설 왜 이렇게 다운돼 있습니까?
아, 뭔 말을 해, 지금까지 제저씨들이 계속 이렇게 떠드는데 지금 이제 눈치를 줘요.
10시라는 생각만 10시.
<laughs> 10시에 멘붕 왔어.
어쨌든 이게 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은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는 이야기지만 이게 진정한 문제 해결은 아니고 오히려 편을 갈라서 분열을 더 조장하는 느낌이 들어요.
저희 아내도 요번에 이제 바뀌면서 노조가 다르다니까요? 정직원 노조하고.
그치, 그치. 받는 그게 다르니까 지킬 것도
음.
예, 노조도
다르고 노조가 다르겠지.
하는 것도
달라요.
음.
다르고 다 다른데.
예, 노조끼리 또 싸워요.
여기 인국공에서도 노조끼리 싸우더만.
맞아요. 노조 새로 만들어가지고 싸운다.
<laughs> 어,
산별노조 이런 거 독일처럼 화끈하게
어, 그치.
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안 하지?
음.
예, 이권 싸움으로 지금 번지는 것이고, 이 정치화 돼버리는 게 너무 좀 안타까운 거죠.
음.
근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아, 이건 뭐, 예, 평가는.
그냥 편가르기 해가지고 싸우는 거 하고 그 일단은 그거에 대한 정규직과 비정규직에 대한 그런 생각이 개선돼야 되고 그 비정규직에 대한 처우가 개선돼야 되는 게 일단 1순위인데 그냥 사람들은 그냥 편가르기에서 어? 너 왜 공부도 안 했는데 갑자기 정규직 돼? 야, 이런 식으로 생각이 바뀌어버리니까 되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음.
근데 한 가지 여쭤볼게요. 그 취업 사이트 찾을 때 비정규직이라는 글이 있어요?
네.
비정규직 모집.
계약직 모집 이렇게 있어요.
계약직 모집으로 이렇게.
아, 계약직 모집으로.
네.
그럼
계약직 아닌 게 세상에 어딨어.
그러니까.
사실은 그렇지.
일단은
<laughs> 요새 다 연봉 계약 뭐 이렇게 하고 하니까 사실은.
<laughs> 네. 아, 우리나라 연봉계약은 의미가 없어요. 우리나라, 예, 의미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뭔가 사인을 하잖아.
아, 그치.
아. 근데 미국이라든가 이런 미국 회사에 일하는 친구가 얘기한 건데, 자기는 3월에 연봉 계약을 한대요.
음.
그래서 12월부터 일을 한대.
반짝해야 되니까.
예, 그래갖고 3월쯤에 계약 해지 못하게끔 일을 계속
음.
음,
쭉 이렇게 늘어놓은 거지.
<laughs>
그리고 6월에 일을 마감을 해.
음.
그리고 또 3개월 놀다가 <laughs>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계약직이라는 거, 그러니까 정직원들 연봉제를 하는데 연봉에 대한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미국처럼 그런 형태가
12월부터 일을 벌려.
음.
아니라 그냥 노사 협의,
음,
노사가 그냥 협의해서 우리 얼마 올리겠습니다.
음.
이번에 노조는 이거 오케이. 그러면 노조가 그걸 오케이, 노조위원장이 오케이를 해서 투표를 해요.
음,
투표를 해서 그 근로자들이 아, 이거 안 되겠어 하고 뭐지, 반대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어떻게 돼요?
노조위원장이 잘려.
아, 잘해야 되는구나.
<laughs>
그래도 어느 금액은 하는구나.
노조위원장 놀고 먹는 자리 아닌가요?
아, 놀고 먹는데 그때만 바짝 일을 하는 거지.
아,
근데 노조위원장이 이게 부결이 된과 동시에 노조위원장이 그 자리에 내려와요.
잘려요.
그러면 그 노조위원장이 내려오면 현장으로 가야 돼.
음.
음, 안 하면 일하려면 힘들 텐데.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목숨을 걸고 하는 거지.
음.
그래서 목숨을 걸고 싸우시는 분들이 다 이유가 있어요. 이게. 근데 진짜 그렇게 우리나라는 개인 대 개인으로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노조 대 회사로.
근데 좀 젊은 IT 회사들은 개인 계약 하잖아요?
그건 이제 그때 그때 다른 거지.
아니, 어떤 회사들은 진짜 개인 대 개인 계약을 하더라고.
<laughs> 게임 회사나 무슨 뭐
음,
어어어. 그런 데는
이런, 그러니까
음,
완전히 그냥,
이건 노동시장 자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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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그거랑 아예 그 개념이 달라진 지가 뭐 시작 자체가 2000년대 이후에 생긴 거니까 미국 이쪽 영향을 많이
음, 음. 그러니까.
음,
받아서 그 되는 거죠.
많이 문화를
음,
유럽 애들도 거기로 가서 그쪽을 가서 일하는 걸 선호하잖아.
가져온 것 같아요.
어쨌든 일확천금의 기회가 있고 이런 걸 좋아하지. 사실 프로그래머든 뭐 디자이너든 뭐 게임이나 이쪽은 뭐 보상이 이런 게 편차가 심하잖아요.
그치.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른바 크리에이티브한 거 그런 쪽에 일하고 만들면 운영 돌려야 되잖아.
음,
돌려야 되는 쪽하고 이제 얘기가 다르죠. 돌려야 되는 쪽은 그쪽 구조가 있고 돌리는 쪽, 운영하는 쪽 이런 건 이제 계약직 이런 쪽 구조가 있는 거고 콜센터도 게임도 콜센터도 있잖아.
음, 음. 어, 그치, 그치. 중요하지, 고객센터.
그런 거는 이제 그런 구조가 있는 거 제일 중요하지.
어, 어,
중요하죠.
24시간 돌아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는 반면 나머지는 뭐 아까 말씀하신 그런 프리랜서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렇죠.
음,
근데 모든 일이 그렇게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정책을 할 때는 그런 애들은 그냥 살게 내버려 둬야 되고 이제 그 대부분 사람들의 그 양 먹고 살 수 있는 일자리는 거기는 고용이 적으니까 이쪽 사이드로 생각을 해줘야 되죠.
맞아. 음.
근데 요렇게 된 거를 정규직 비정규직으로 나눠가지고 갈라치면 누가 이득을 보냐 이게 중요한 거야. 정치권이 이렇게 해서 이득 볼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 정치권은 이슈 만들면 이득 보지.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냥 전체적으로 정규직하고 비정규직을 갈라가지고 노동시장을 이렇게 갈라쳐놨을 때 누가 이익을 보냐고.
예. 음,
그냥 그렇게 해서 비정규직한테 임금을 덜 줄 수 있어야 그 기업가들이 이익을 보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비정규직을 뭐 고용의 유연성 좋지만 고용을 유연하게 하는 거랑 임금을 적게 주고 많이 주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
음. 그치, 그치.
고용을 유연하게 해.
음,
대신에 동일 노동 동일 임금만 지켜.
그치, 그치.
자, 이거 여기 이렇게 해놨을 때 누가 싫어해? <laughs> 그죠? 정부는 이 시장이 그렇게 돌아갈 수 있게만 해주면 되고 시장의 파이가 꺼지지 않도록 미래 성장 동력을 하고 이러면 알아서 돌아갈 상황인데 말이지. 그럼 이거는 이렇게 하려는 거를 막으려는 세력은 딱 아까 말한 대로 정규직 비정규직을 해가지고 임금을 덜 주고서 고용할 수 있는 상황. 그게 이제 나는 70년대 80년대 이럴 때는 일자리가 적고 사람이 많았다고. 근데 지금은 이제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까 형님 말씀하신 대로 뭐 공항 검색대 이런 데에서 항상 연령대가 공급이 됐단 말이야, 인력 시장에.
음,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죠. 이제 이게 끝물이지. 젊은 애들이 항상 있는 게 아니야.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점점 숙련이 되고 어쩌고 했다고 다 관리자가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점점 이제 재편되고 있어요. 이쪽 프로그래머 쪽만 뭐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쪽도 그렇게 되겠지. 그래서 옛날에는 딱 피라미드 구조가 무조건 됐는데 직장이라 치면 뭐 과장 올라가면 뭐 있고 뭐 신입사원 있고 이제 이게 깨지는 구조 이니까 점점 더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나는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간에 더욱더 그런 게 중요해질 거라고 봐요.
음. 그치.
아까 말한 동일노동 동일임금하고 고용의 유연성.
음, 음, 그치.
그게 있어야지 나온 사람을 고용할 거 아니야. 같은 직장 피라미드 안에 있으면 여기서 탈락되는 사람들을 어디서 받아주냐는 거야. 그럼 피라미드 구조를 안 만들든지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들든지 뭐 해가지고 잘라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그런 거죠.
음,
근데 그러니까 이득 보는 사람은 있는데, 이제 이게 이득 보는 사람들을 못하게 해야 되는데 <laughs> 얘네랑 정치권 중에 결탁이 돼 있는 애들이 있죠.
음,
미통당 이런 쪽. 그런 애들이 이제 여태까지 했을 때 있었고, 그 반대 사이드, 그 90년대 이렇게 할 때 그 반대 사이드에 있었던 이제 민주당 쪽.
거기만?
걔는 이제 또 많이 커가지고 이 구조를 없앨 생각을 안 해.
음,
그러니까 이제 이 구조를 없애는 것이 우리의 그 갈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내가 옛날에 이런 얘기 했나 모르겠는데, 노자 도덕경에 <laughs> 얘 도올 선생이 공무원들을 이렇게 쫙 갖다 놓고서 강의를 한 거를 내가 2000년대 99년에 봤던 것 같아.
음, <laughs> 어, 어, 음, 음, 음,
<laughs> 99년에.
99년에요?
그때 KBS 막 강의하고 할 때 공무원들이 이렇게 그때 무슨 강의 쭉 하면서 이런 거였어.
음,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어. 지도자가 해야 될 나라를 걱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불기난득지화 삼인부도라는 게 있어요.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난득지화, 구하기 어려운 것을 불기, 귀하게 여기지 말아라, 사회 지도층이.
음, 음,
음,
그러면은 삼인부도, 그렇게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도둑질을 하게 하지 말아라 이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되게 귀하게 어려운 거예요. 정규직 막 시장이 적어지고 해가지고 직업 자체가 적은데, 여기서 정규직이라는 걸 더 비싼 걸 만들어가지고 마치 정규직이면 좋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게 나라를 돌리지 말라 이거야.
음, 음,
그런 사람들이 이 정규직이라는 걸 차지하기 위해서 도둑질을 하고 싸우게 된다 이거지. 그게 도가도 비상도 해가지고 한 세 번째 지금 네 번째 좀 더 나와요. 앞에 쪽에 나와가지고 내가 그걸 아직 기억을 하는데, 지금 이런 상황이다 이거야. 이게 정규직이고 뭐 이게 사실 일이 똑같고 아무 중요한 게 아닌데, 이걸 갈라쳐가지고 사람들 머릿속에 아 저것은 좋은 것이라는 게 들이차게 한다는 거지.
음.
그거를 못하게 해야 되는 것이 지도자의 일인데, 그거를 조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
그치.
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난리가 나는 거죠. 뭐
음.
그렇죠.
노조끼리 싸우고 뭐 정규직 비정규직 하는 거 다 그런 원리로 볼 수 있다.
음, 네.
노조끼리만 싸우면 또 좋은데 이번에는 청소년 뭐 단체
그걸 또 조장을 하는 거잖아.
<laughs> 이것도 조장의 일부죠.
그러니까 그게 자꾸 사회 불화를 일으켜서 정신을 딴 데로 혼미하게 만들어 놓고 뒤로
뭐 뒤로는 뭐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에 반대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다 이런 말을, 김두관이나 그런 의미에서 얘기했을 건데 또 나쁘게 또 활용하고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 안 좋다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사실 이런 문제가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노자가 얘기했다니까. <laughs>
그 현실관리는 한국경제 1권에도 보면 사실 이 정규직 비정규직 이야기가 있고 거기에 보면 사실 거의 대안이 나와 있어.
예.
거기에 보면 그때 어떻게 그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냐 하면 사실 이 정규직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한국에 있는 직업군에 대해서 쫙 현황 조사를 해서 어떠한 직업들은 이 정규직 이게 또 연공 서열로 가는 게 맞는지 또 어떤 직업은 계약직으로 해서 성과급제로 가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을 쫙 현황 파악을 해서 그 분야별로 일단 파악을 해놔야 거기서부터 문제 해결이 시작이 되는데 아무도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고 편만 갈라놓고 정규직 비정규직 선과 악으로만 이제 접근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전혀 해결이 되지 않는다.
자, 일단 결론을 냅시다.
이거 마무리하자.
네.
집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셔야 될 것 같아?
<laughs>
어떻게? 난 집에 가야 될 것 같고.
어머, <laughs> 저요? 아, 근데 아까
아, 마무리를 뭐 약관동 이거 관련해서 마련을 해야 되겠다. 아예 마무리 플랫폼을.
그래서 뭐 지금 동의한, 그래서 그러니까 이 중에 누가 잘못했냐고 딱 결론을 내는 거야.
누가 잘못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동의한 이 똥망치?
땅땅땅 이거 갖고 와야 되겠다. 땅땅땅.
똥땅.
아,
땅땅땅 이거 갖고 와야 되겠네.
그러니까 20대들은 지금 아까 그 취준생들의 입장, 그러니까 조작되었든 입금이 되었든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불공정이라고 생각하는 그쪽의 입장을 지지하는 거예요?
이걸로. 네, 네, 네,
아니면은 이렇게 인천국제공항공사 그것처럼 동일 그 직군에 대해서 이렇게 정규직으로 해주는 거에 대해서 참 어떤 게 더 좋다고 보는 거예요?
네. 아까 취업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은
고르라고.
<laughs> 집에 가야 된대.
끝내.
아니, 아, 빨리, 빨리 얘기해, 빨리 얘기해. 더, 아니.
목숨이 달려있대, 지금.
고르고 얘기해, 편집하게.
<laughs>
아, 그럼 빨리 얘기할게요. 그 취업에 대해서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이게 아무래도 일자리는 적은데 가려는 사람은 또 많고, 아까 삼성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진짜 다 이제는 다 기계화 됐잖아요. 그래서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서 취업하기 어렵다. 그리고 얘기하고 싶었고, 또 저는 이제 다 끝났고 얘기를 해볼게요. 또 이제 비정규직, 정규직 나눠서 싸우는 게 아닌, 그렇게 비정규직의 좀 인식이 개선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빨리 말하고 싶은데 빨리 말하려니까 또 생각이 안 나요.
아, 얘기 다 간단하게 얘기해도 돼.
집에 이제 가면서 생각난다? 이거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거 얘기했어야 되는데.
맞아, 얘기했어야 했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우리 AS 있는 방송으로 갑시다.
녹화해서 보내.
<laughs>
녹화해서 보내면 돼.
집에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
혼자서. 네.
그러면 되겠다.
네, 그래 이렇게 가짜뉴스 해가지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편갈아서 싸우지 말고 그냥 서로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간단하게 말했나?
급 화해 모드.
<laughs>
<laughs>
정치인들은 그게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정치인.
아니야, 단란한 데 가서는 또 화합이 잘 된대, 서로.
아, 그렇지.
형님 동생 하면서.
그거야 뭐. 그런 거죠. 네.
네.
좋은 결론이었습니다.
마무리하시죠.
그럼 다음 회를 또 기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